그래서 옷이 혼박 젖는다든가 요럴 때는 아, 이 기도빨이 잘 받았구나. 이번 달은 대박이 나겠다. 이 대박이 뭐 돈을 벌어서 대박이 아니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 내가 또 뜻하고 있었던 게 성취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있는데 일반인들이 대박나는 징조라. 우리가 예언가는 아니에요. 사람의 인생의 희노애락을 좌지우지, 그렇다고 그 사람의 인생을 우리가 다 손아귀에 넣어서 움직이는 건 아니란 말이야. 안 좋은 건 피해가는 거고, 내가 좋은 부분은 먼저 말씀을 해드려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인생 상담, 인간의 희노애락을 상담은 해드리는 부분을 하는 거지 예언가는 아니거든. 하지만 그 날에 그 해에 안 좋은 게 비춰져요. 무당은 뭐로 비치냐? 신령님의 할머니의 화경을 본다든가 아니면 꿈으로 선몽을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아, 올해 이제 특히 이제 올해 코로나가 움직였을 때 100년에 한 번 오는 대역병이잖아요. 그런 거는 우리가 동지 지나서 꿈을 꾸게 되죠. 근데 이제 코로나라고 선몽을 받지 않았고 독감인가? 독감보다 더 무서운, 신종플루보다 더 무서운 그 뭔가가 오긴 오는구나. 그래서 이제 저희는 마스크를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 구매를 하게 된 거지. 마스크를 구매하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인간의 마음으로, 이제 무당이기 전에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의 마음으로 아, 마스크를 준비하라고 그래. 독감이 유행인가 봐. 무슨 독감이 나올까? 일단은 겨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자 했는데 독감보다 더 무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비스무리하게 꿈에서 선몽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올해 조심을 해라. 무당은 신적 존재는 아니에요. 신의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지. 무당이 자꾸 내가 신이다 내가 신이다 하면 신이 될 수 없는 거지. 어? 그래서 이제 같이 손잡고 일을 할 때도 있어요. 있기 때문에. 아유 진짜 얼마나 여기서 대박을 치려고. 야, 오늘 이 방송 나가서 대박 나겠다. 꼭 대박 날려면 우리가 물난리가 한번 나. 글쎄, 내가 일반인이 아니어서 일반인한테 어떻게 뭐 대박나는 징조가 이렇게 나타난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뭐 물을 아무 때나 엎는다고 대박난 징조는 아니고, 우리가 이제 기도를 갔다 왔을 때, 용궁 기도를 갔다 왔을 때, 그것도 이제 뭐 소술용궁을 갔다 왔을 때 그 물이 엎질러질 물이 아닌데 맑은 물이 엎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옷이 혼박 젖는다든가 요럴 때는 아, 이 기도빨이 잘 받았구나. 이번 달은 대박이 나겠다. 이 대박이 뭐 돈을 벌어서 대박이 아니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 내가 또 뜻하고 있었던 게 성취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있는데 일반인들이 대박나는 징조라 꿈에서 조상을 보신다든가, 꿈에서 맑은 물을 보신다든가, 소가 내 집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신다든가, 이러면 이제 대박나는 징조라고는 봐요. 근데 현실 세계에서 물 없는다고 무당처럼 대박나진 않아요. 우리가 이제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유튜브를 작년 11월 27일 날 첫 업로드가 됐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이라 걱정 반, 설레임 반, 막 이렇게 이제 속앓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소술용붕에 인사를 갔다 왔어요. 근데 그날 맑은 물을 나한테 쏟은 거지. 그러니까 나한테 쏟쳐진 거지. 그래서 아, 무슨 대박이 날까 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유튜브 시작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빨리 제자리를 잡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달에 제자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아마 유튜브가 제자리 잡은 게 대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